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어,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보다 말씀을 사랑하며, 그리고 다른 곳에 기대를 두는 것보다 주의 말씀에 기대를 두는 것이 우리를 향한 축복이요 능력이 되기를 어, 간구하며 우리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힘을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거를 찾는 것보다 말씀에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 영혼과 삶이 든든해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안이 띄어지게 하시고 마음이 열려져서 주의 말씀을 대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경륜이 있으신데 우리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경륜을 아십니까? 그리고 그것을 배우고 깨달아 가십니까? 이 경륜이란 말은 이 뜻과 계획을 세우고요, 그것을 이루어 나가고요, 그리고 결국 결과까지 얻는 것을, 그걸 경륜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용됐던, 성경에 사용됐던 경륜이란 말은 오이코노미아라는 우리 옛날 그리스어를 썼는데요. 하나님의 경륜은 그래서 천지창조부터 구원을 이루시고 그리고 하늘나라까지 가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것을 이루시는 과정이에요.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과 뜻이 있는데 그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 그 복은 언제 계획하셨냐면 사 절에 보면 창세 전에, 즉 우리가 알고 상상할 수 없는 그 시간대부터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네요. 그래서 우리를 택하셨대요. 오 절에 보면 그 기쁘신 대로 예정하셨대요. 예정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어 뭐 그 언제 어 아프기도 하고 언제 누구를 만나기도 하고 언제 무슨 일을 하기로 하고 하나님 프로그램을 정하셨다는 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정이 있는데 그 예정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 뜻, 이루어갈 뜻이 있으세요. 창세 전부터, 천지 창조 이전부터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들을 이루어가시, 이끌어가시고 구원하시고 하늘나라까지 우리를 향한 뜻이 있으시다는 말씀이에요. 그 뜻이 뭐냐면 오 절에 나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죠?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죠? 제가 아들이고 그리고 딸이신 분도 있을 텐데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태어나면 아들이 돼요. 저는 성씨가 김씨고 김씨 집안의 아들이 돼요. 사람은 그렇게 혈육으로 아들이 되고 딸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은혜로 되는데, 거저 주시니까 은혜인데 다음 말씀에 아멘하고 믿어지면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거예요. 육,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은혜로 주셨는데 그의 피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은 이렇게 되는 거래요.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예수가 우리를 속량하시고 죄 사함을 받았음을 믿으면, 여러분 믿으시나요? 아멘 하시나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아들도 되고 딸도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이고 그 하나님의 경륜이 드러날 때가 우리가 믿을 때고, 그래서 그것을 끝까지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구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 이것 때문에 천지창조도 하시고 이것 때문에 예수님도 보내시고 이것 때문에 하늘나라도 예비해 놓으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나요? 어, 하나님 우리 가운데 경륜이 있어요. 계획도 있으시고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그 경, 끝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어, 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을 알고 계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경륜을, 경륜을 배워가고 계십니까? 어, 경륜하면 떠오르는 그 제 개인적인 경험은 우리 아들하고 저하고의 이야기예요. 이 녀석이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에 가게 됐어요. 직장에서 출퇴근하려면 차가 필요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자기 차를 장만해야 되는 그런 때가 됐어요. 그때가 그 코로나 뒤라서 차가 많이 모자랐어요. 차값이 많이 올라 있고 모든 차는 그 프리미엄이 몇천 불씩 붙어 있던 그런 때였어요. 그 같이 차를 사러 갔어요. 막판에 이제, 이제 가격을 할 때 말도 안 되는 만큼 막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싸게 제가 불렀어요. 그리고 결국 흥정이 안 돼서 그냥 집으로 갔습니다. 가는 길에 이 친구가 이제 입이 좀 나왔죠. 아니, 그렇게 싸게 부르면 누가 차를 팔겠냐고. 그런데 조금 지나서 며칠만 기다리라고. 내가 며칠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라고. 거기 자동차 그 대리점에서 전화가 왔어요. 다시 가격을 얘기를 해보자고. 물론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해서 이렇게 중간 가격으로 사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는요? 그 자동차 사는 일에만큼은 처음 경험하는 이 친구보다 제가 어때요? 예, 좀 나은 거죠. 계획도 있었고 진행도 해요. 그러니까 뭐 제가 교회에 나가면 셈도 느리다고 그러고 계산도 빠르지 않다고 뭐, 어, 하는 말이 맞는데요. 그래도 이 처음 하는 이 친구보다 낫잖아요. 이것이 계획하고 이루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계획이 있으실까요? 내가 높은 차, 멋진 차를 꿈꿀 때 낮은 차를 얘기하실 수도 있, 있고요. 내가 지금을 원할 때 좀 더 기다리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의 경륜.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다는 거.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도 저희 아이와 이렇게 경험 때문에 차이가 있는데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어요. 예수님은 차 몇 대랑 바꾸실 수 있는 분일까요? 예수님은 시간으로 하면 몇백 년이나 바꾸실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모든 걸 다 합쳐도 예수님이 더 크고 더 비싸고 더 귀한 분이세요. 그분이 그 피로 우리를 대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어요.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이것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지켜야 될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억하세요. 주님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는 분이세요. 우리 가운데 뜻이 있으세요.
계획이 있으세요. 그 계획을 이루어 가세요. 이미 이루셨어요. 믿게 하셨으니. 그리고 그 믿음대로 살도록 계획을 가지고 그 경륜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우리가 어렵기도 하고 어둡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걱정도 있어요. 근데 거기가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륜을 가지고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주님이세요. 그러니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는다는 그 믿음이 우리 믿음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가장 귀한 예수님이 우리 편이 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셨으니 우리가 무관심해서도 안 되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구원에 대해서 무관심해서도 안 되고요. 알면서도 불순종하고 그냥 게을러서도 안 되고요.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주님이 주님의 아들이 살아나가는 길을 열어주실 거고 힘도 주실 거고 소망도 주실 거예요. 성경은 우리 인생이 쉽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저절로 그냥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진 않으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태초 전에 주님은 우리에게 예정하신 게 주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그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살아가시게 하는 그 뜻이 있습니다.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붙들어 힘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 같은 사람도 우리에게도 뜻을 두시고 사랑으로 은혜로 이루어 가시는 경륜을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 주셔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셨으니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주님을 아버지로 기억하고 아버지를 붙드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그냥 두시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되시는 주님, 그리고 내가 힘을 내야 되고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될 때 우리 아버지 돼서 인도하시는 주님의 경륜을 의지하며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 되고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베소서 말씀 묵상 시작했습니다. 내일 더 깊이 더 넓게 말씀 보기를 기대하며 은혜로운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